어느 승이 찾아와 조주에게 선을 가르쳐달라고 하자 선사가 물었다. 아침은 먹었는가? 예, 먹었습니다. 그러면 밥그릇이나 씻어라. 조주는 찾아온 승이 밥그릇을 씻지 않은 것은 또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니지요. 문맥으로 보면 그런 것을 알고 한 이야기가 아니라 밥을 먹었으면 밥그릇을 씻으라는 뜻일 겁니다. 그 시절 스님들은 자기 밥그릇을 자기가 쓰고 씻었으니 밥을 먹었으면 당연히 설거지를 했을 겁니다. 조주는 당연히 일어났을 법한 이야기를 그냥 해본 것일까요? 넘겨짚기 같은 무문관의 기록에는 이 말을 들은 승이 깨우친 바가 있었다고 하는데 도대체 밥 먹었으면 설거지하라는 말을 듣고 뭘 깨우친 것일까요? 엉뚱하게 알아들은 것은 아닐까요? 조주선사는 이 승에게 무엇을 가르친 것일까? 만약 어떤 특별한 가르침이 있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만약 없었다면 그 승이 깨우친 바는 도대체 무엇일까? 제가 느낀 것과 똑같은 질문을 후일 운문선사가 합니다. 뭘 가르친 것인지, 거기에 무언가 있는 것인지, 도대체 승은 조주의 말에서 무엇을 알아들은 것인지 운문은 궁금합니다. 선문답을 진지하게 접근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런 의문은 즉각 알아듣는데 방해가 되니 일단 지워버려야 할 잡념이거나 화두를 수행하는 데 꼭 필요한 진지한 고민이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조주 스님이 만들어 놓은 문제를 운문이 다시 상세한 질문으로 만든 것 같기도 합니다. 조주의 공안만 보면 얼핏 떠오르지 않는 의문을 안겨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운문은 긁어 부스럼을 만들고 여자에게 수염을 붙이고 있다. 조주와의 문답에서 그 승이 구체적으로 잡히는 깨달음을 얻었다면 쏜살보다 더 빨리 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운문의 질문에 대해 운봉 문열은 또 이렇게 부언합니다.
운문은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 것 같다는 운봉의 비평을 보면 운문이 뭘 잘못한 것인지 또 다른 의문이 생겨납니다. 이제 드디어 세 분의 선사가 합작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밥 먹었으면 밥그릇을 씻어라. 이것은 도대체 어떤 가르침인 것일까? 거기서 왜 가르침 따위를 찾는 것인가? 세 분 스님의 말을 듣고 드는 느낌이 있습니까? 도대체 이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도대체 이것들은 석가 세존이 전한 불법과 어떤 관계가 있는 가르침인 것일까요? 어느 날 설봉이 좌선을 하던 고산의 멱살을 잡고 물었다. 이것이 무엇이냐? 고산은 다만 손을 들고 움직일 뿐이었다. 너는 무슨 도리를 봤느냐? 무슨 도리가 있겠습니까? 멱살을 잡혔는데 빠져나올 도리가 없다는 것인지, 설봉이 묻는 도리라는 것 자체가 없다는 것인지 모를 이 혼란스러운 공안의 경우에도 두 개의 질문이 나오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도리를 받는지 묻는 질문과 무슨 도리가 있겠느냐며 되묻는 질문 전에 먼저 설봉은 고산의 멱살을 잡았고 고산은 멱살을 잡힌 채 손을 들고 움직였습니다. 이미 답했는데 그 도리 말고 또 무슨 도리가 있겠느냐고 묻는 듯한 고산의 뉘앙스에서 우리는 세존의 법이라는 것이 이 스님들에게는 도무지 알 수 없는 것이 되어 있음을 발견합니다. 어느 날 관계가 임제를 만났는데 임제가 갑자기 의자에서 뛰어내려와 관계를 움켜쥐고 있다가 잠시 후 놓아주었다. 그러자 관계가 임제에게 말했다. 알았습니다. 멱살잡이는 양반축에 속하는 예시절 선종의 문답에서 이런 장면들을 보며 사람들은 그 요란함과 기괴함을 느낄 뿐 석가 세존이 전한 법을 본다는 것은 꿈도 꾸지 못합니다. 우리가 알기로 석가 세존은 삼법인의 무상과 무아를 깨달아 일체가 고통인 세상을 열반으로 누리는 적정의 세상으로 바꾸는 사성제를 전했다고 하는데 그것이 과연 멱살잡이입니까? 설거지하는 일에서 도대체 무슨 진리를 찾으며 멱살을 잡아서 도대체 뭘 알게 된다는 것일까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 공안들을 수도 없이 생산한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당신의 제자들은 무엇과 같습니까? 그들은 자기 땅이 아닌 땅에서 노는 어린아이들과 같다. 땅 주인이 와서 땅을 돌려달라 하면 자기들의 옷을 벗고 땅을 주인에게 돌려준다. 마리아가 예수에게 제자들에 대해 묻자 예수가 이렇게 답합니다. 확실한 예수님이 드디어 우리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도대체 옷을 벗어서 땅을 어떻게 돌려준다는 말일까요? 아이들은 땅에 주인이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다만 땅 주인이 와서 여기가 내 땅이니 돌려달라고 하면 뭘 주긴 해야 하니 입고 있던 옷을 벗어서 가지라고 줍니다. 땅의 주인은 아이들에게 멱살을 잡힙니다. 누구든 지금 여기에 있지 않은 진리를 찾으려 하면 모두 석가와 예수에게 멱살을 잡힙니다. 그들은 그런 진리를 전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금우화상은 매일 점심때만 되면 밥통을 들고 승당 앞에서 춤을 추었다. 그는 매번 춤을 추다 크게 웃으며 보살들아 와서 밥을 먹게나 하고 말했다. 어느 승이 장경에게 와서 물었다. 옛날 금우화상이 보살들아 와서 밥을 먹게나 한 건 무슨 뜻이었습니까? 밥 먹을 때 고맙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승당 앞에 밥통이 오면 밥 먹으러 나가고 밥을 다 먹었으면 밥그릇을 씻고 밥그릇을 씻었으면 승당으로 들어와 다시 참선을 합니다. 한나절 참선이 끝나면 다시 밥 먹으러 갑니다. 법당 건너에서는 북이 울리고 멀리 종로에서 누군가 저녁종을 칩니다. 무엇일까? 왜 그럴까? 어떻게 해야 할까? 남의 땅에서 즐겁게 노니는 아이들은 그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조주와 운문과 운봉과 설봉과 고산과 관계와 임제가 남의 땅에 노닐며 춤을 추다가 금우가 퍼온 밥을 먹으러 갑니다. 장경이 고맙게 밥을 잘 먹고 발우를 씻으러 갑니다. 밥 먹고 노니는 것은 그대가 아니다. 질문하고 멱살 잡는 것도 그대가 아니다. 일어나 사라지는 모든 게 보여지고 알려지지만 그대는 그것을 아는 자이다. 그러니까 내 말은 그걸 도대체 어떻게 아느냐는 말이지.